장미와 나이프 줄거리 및 결말. 이 책은 탐정클럽이라는 회원제 조사기관을 중심으로 전개되며 총 5개의 단편으로 구성되어 있다. 1. 위장의 밤. 줄거리 대형마트의 사장 마사키 도지로가 자신의 희수연 77세 생일잔치 당일 밤 사망한다. 그의 비서 나리타 시니치와 가족, 사업 파트너들이 얽힌 복잡한 이해관계 속에서 탐정클럽이 사건을 조사한다. 결말 도지로의 죽음은 단순한 사고가 아닌 치밀하게 계획된 살인이었음이 드러난다. 최초 도지로가 방에서 목을 매달고 죽어있던 것을 목격한 도지로의 사위 다카아키, 그리고 그녀의 젊은 아내 에리카, 그리고 나리타는 도지로가 자살한 상태로 현재 죽어있으면 안 되는 상황이었다. 다카아키는 도지로의 전 재산이 아직 이혼 서류가 완료되지 않은 전처와 그의 아들에게 경영 상속권이 넘어가는 상황이었고, 젊은 아내 에리카는 아직 정식 부인으로 호적에 입적되지 않은 상태. 그리고 비서 나리타는 도지로 죽음으로 이후 실세를 잡게 될 다카아키에게 잘 보이고자 했다. 그리하여 자살 현장을 도지로의 행방불명 상태로 연출하게 되는데, 추후 밝혀진 사실로는 사실 도지로는 스스로 자살한 것이 아닌 이미 회사 내에서 부정과 불륜을 저지르고 있던 사위 다카아키를 불러 조용히 정리하려던 도지로를 다카아키가 살해했고, 이를 자살로 연출하며 그 상황들을 다른 이해관계의 인물들을 통해 위장하려 했던 것이다. 2. 덫의 내부. 줄거리 가족 모임이 있던 날 이 집의 주인이자 엄청난 자산가 고조가 욕실에서 감전사한다. 처음엔 사고로 보였지만 탐정클럽은 전기 배선과 가족 간의 미묘한 감정선을 추적하며 진실을 파헤친다. 결말 감전사는 계획된 범행이었으며 범인은 피해자 바로 본인 고조였다. 그는 사실 불륜 중이었고 아내인 미치요를 감전사고로 위장하여 죽이기 위해 가정부 다마에와 미치요, 조카 유키오 그리고 미치요와 어린 시절부터 불륜관계였던 고조의 외조카 도시히코가 짜고 준비했던 계략이었으나 다마에의 변심으로 되려 고조가 감전사당했던 것이다. 3. 의뢰인의 딸. 줄거리 여고생이 엄마의 살해 현장을 목격한 후 가족들의 반응에 의문을 품고 탐정클럽에 사건 의뢰를 한다. 그녀는 엄마의 죽음에 납득할 수 없었다. 결말 수사 끝에 엄마의 죽음은 가족 중 엄마 스스로의 자살이다. 원래 불륜을 저지르고 남자와 도피하고자 했던 엄마는 아버지 유스케와 큰딸 료코에 의해 제지되자 스스로 자살했으며 이에 대해 불륜남에게 모든 것을 뒤집어 씌우기 위해 준비한 계략이었다. 4. 탐정 활용법. 줄거리 탐정클럽은 후미코로부터 남편 아베 사치오의 외도를 미행해달라고 주문을 받는다. 그리고 아베가 골프클럽을 가지고 출장 간 휴양지의 고급 호텔에서 두 명의 살인사건이 발생한다. 한 명은 아베 사치오 그리고 다른 한 명은 마나베 고이치. 형사는 마나베와 같이 예약한 마나베 아내 아키오를 조사한다. 형사는 사치오의 외도녀가 아키오며 이를 알고 분노에 마나베가 아베를 독살했으나 실수로 독이 든 음료를 마시고 마나베도 함께 독살되었다고 추정한다. 결말 사건의 전말은 원래 아키오와 후미코는 서로 알고 지낸 친한 사이. 둘은 아키오의 불륜 이야기를 후미코와 상의하던 중 남편들을 죽이고 거액의 위자료와 보험금을 가지고 둘 다 새 출발을 하고자 했던 그들의 계획이었다. 5. 장미와 나이프. 줄거리 우하라 다이조는 Y 대학 교수이자 이공학부 학부장이다. 그의 둘째 딸 유리코의 임신 사실을 알게 된 다이조는 유리코의 아이 아빠를 알아내려 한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첫째 딸 나오코가 살해된다. 나오코가 살해된 방은 사실 유리코. 형사는 유리코를 살해하려다 잘못 나오코를 살해했으며 그 범인은 유리코를 쫓아다니던 다이조 연구소의 조교 간자키를 의심한다. 그런 중 간자키마저 자살했다는 이야기를 듣게 된다. 결말 탐정클럽은 둘째 딸의 연인과 관련된 비밀을 밝혀낸다. 범인은 바로 유리코와 다이조 주치의 하야마다. 둘은 내연관계이며 유리코는 나오코와 이복자매가 아니었다. 나오코는 다이조의 첫아내 사이에서 낳은 아이지만 유리코는 다이조가 재혼한 여자 사이에서 난 아이가 아닌 재혼녀의 전남편의 아이였다. 혈액형을 확인해본 결과 그런 결론은 유추한 탐정클럽은 유리코가 이 사실을 알고 나오코가 다시 집으로 들어오면서 친딸이 아닌 자신이 도태될 것에 대한 두려움과 증오가 결국 나오코를 살해한다.